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조금 무겁지만 우리 삶에서 결코 피해갈 수 없는 주제입니다. 바로 이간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경험해 보셨나요? 누군가의 교묘한 말 한마디로 인해 소중했던 관계가 금이 가고 믿었던 사람과의 사이가 멀어지는 그 아픔을 말입니다. 아니면 반대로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의 관계에 불씨를 던진 적은 없으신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칼보다 날카로워 사람의 마음을 베고 그 상처는 오래도록 남는다고 말입니다. 이간질이라는 것은 단순히 말 한마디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칼날이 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를 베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며 결국에는 그 칼날을 휘두른 사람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저는 오랜 시간 수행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우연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뿌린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선한 씨앗은 선한 열매를, 악한 씨앗은 악한 열매를 맺는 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과응보이며 업보의 진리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능력도 있고 성실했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없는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습관이 있었던 것입니다. 저 사람이 당신 뒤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 사실 저 사람은 당신을 이렇게 생각한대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처음에는 자신이 정보통이 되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귀를 기울이고 자신을 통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자 했으니까요. 그분은 자신이 관계의 중심에 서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둘씩 사람들이 그분을 멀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분이 어에게는 B의 이야기를 하고 B에게는 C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며 깨달은 것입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저 사람의 이야기를 하니 틀림없이 저 사람에게는 내 이야기를 하고 있겠구나라고 말입니다. 결국 그분은 직장에서 철저히 고립되었습니다. 중요한 프로젝트에서도 배제되고 회식 자리에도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더 슬픈 것은 진정으로 의지할 친구 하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그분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간질의 업보입니다. 남의 관계에 불씨를 던진 사람은 결국 자신이 그 불에 타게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양설업을 아십니까? 이는 양쪽에 서서 이간질하는 말의 업을 뜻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십악업, 즉 열 가지 악한 행위 중 하나로 꼽을 만큼 무거운 죄로 여깁니다. 왜 그럴까요? 살생은 한 생명을 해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간질은 여러 사람의 마음을 동시에 해칩니다. 관계를 파괴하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며 그 여파는 끝없이 퍼져나갑니다. 한 가정이 깨지고 한 조직이 분열되고 평화롭던 마을이 갈등으로 얼룩집니다. 잠깐 여러분, 혹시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지혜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또 다른 분의 이야기입니다. 한 여성분이었는데 시댁 식구들 사이에서 이간질하는 것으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시어머니에게는 남편이 불평을 전하고 남편에게는 시어머니의 불만을 전했습니다. 시누이들 사이에서도 끊임없이 말을 옮겼습니다. 언니가 동생 욕하던데요. 시어머니가 큰 며느리를 더 예뻐하신대요. 남편이 친정어머니 흉을 보더라고요. 이런 말들이 마치 독약처럼 가족 관계에 스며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이 가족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중재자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그분은 중재자가 아니라 방화범이었던 것입니다. 세월이 흐른 뒤 그분에게 찾아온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자녀들이 자라면서 똑같은 방식으로 엄마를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빠가 엄마 욕하던데요. 언니가 엄마는 편애한다고 하더라고요. 자녀들은 엄마로부터 배운 대로 행동했던 것입니다. 그분은 말년에 자녀들 사이에서 철저히 소외되었습니다. 아무도 엄마를 신뢰하지 않았고 아무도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자녀들은 명절에 얼굴만 비추고 돌아갔고 그분은 큰 집에 혼자 남아 외로움과 후회 속에서 말년을 보냈습니다. 이것이 업보입니다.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둡니다. 이간질의 씨앗을 뿌린 사람은 고독과 불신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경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말로 지은 업은 몸으로 지은 업보다 더 오래 남고 그 과보 또한 더 무겁다. 왜 그럴까요? 몸으로 지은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아물지만 말로 받은 상처는 마음에 깊이 새겨져 평생을 따라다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사실을 말한 것뿐인데 뭐가 문제야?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이로움을 주지 못하고 화합을 깨뜨린다면 침묵이 더 나은 선택이라고 말입니다. 이간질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합니다. 나는 사실을 알릴 의무가 있어. 저 사람이 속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어. 나는 좋은 의도로 한 말이야. 하지만 의도가 선하다고 해서 결과까지 선한 것은 아닙니다. 진정으로 누군가를 위한다면 그 사람에게 직접 말하면 됩니다. 뒤에서 다른 사람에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관계를 회복시키고 싶다면 갈등 당사자들이 직접 대화하도록 돕는 것이 맞습니다. 자신이 메신저가 되어 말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말입니다. 이간질의 업보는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몇 년이 걸리기도 하고 어떤 때는 다음 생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나타납니다. 이것이 인과의 법칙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기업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사업 초창기에 경쟁자들을 제거하기 위해 교묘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거래처에 가서는 경쟁사의 험담을, 경쟁사에 가서는 거래처의 불만을 전하며 관계를 이간질했습니다. 그렇게 경쟁자들이 하나둘 무너지면서 그분의 사업은 승승장구했습니다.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분은 업계 일 위 기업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돈도 많고 명예도 있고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얼굴에는 평안함이 없었습니다. 회사 내부는 어땠을까요? 직원들은 서로를 믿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대표 본인이 그런 문화를 만들어 왔기 때문입니다. 저 팀장이 이런 말을 하더라, 저 부서에서 불만이 많다더라 하는 식으로 끊임없이 직원들 사이를 이간질했던 것입니다. 대표는 그것이 통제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핵심 인재들이 하나둘 회사를 떠났습니다. 남은 사람들은 서로를 경계하며 최소한의 일만 했습니다. 혁신은 사라졌고 창의성은 죽었습니다. 회사는 겉으로는 크지만 속은 텅 빈 조직이 되었습니다. 더 비극적인 것은 가정이었습니다. 자녀들이 아버지를 존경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집에서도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의 흉을 보는 모습을 보며 자랐기 때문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냉랭했습니다. 신뢰가 없는 관계에서 사랑이 자랄 수는 없으니까요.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저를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제 장례식에 누가 와서 진심으로 눈물을 흘려줄까요? 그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것은 후회의 눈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뿌린 씨앗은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업의 법칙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간질하는 자는 현생에서는 친구를 잃고 내생에서는 항상 갈등 속에 태어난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간질의 업은 고독이라는 과보를 만듭니다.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늘 혼자입니다. 웃고 있어도 마음은 외롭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연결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간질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이 만든 섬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습관입니다. 이간질은 한번 시작하면 멈추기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하다가도 나중에는 무의식적으로 하게 됩니다. 입만 열면 저절로 남의 이야기가 나오고 누군가를 만나면 자동으로 다른 사람의 험담이 나옵니다. 이것은 마치 중독과 같습니다. 알코올 중독자가 술을 끊기 어려운 것처럼 이간질 중독자는 이간질을 끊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점점 커집니다. 저는 한 스님에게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말이 많기로 유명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이 사람 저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다녔습니다. 평화롭던 마을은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로 인해 점점 분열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웃끼리 다투고 친구끼리 원수가 되고 가족끼리 등을 돌렸습니다. 그는 자신이 만든 혼란 속에서 여전히 즐거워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이야기를 들으러 오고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 된 것 같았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중병에 걸렸습니다. 죽음이 가까워졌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병상을 찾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가 죽어가는 것을 알았지만 아무도 문병을 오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를 미워해서가 아닙니다. 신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문병을 가면 그것조차도 다른 사람에게 말하고 다닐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결국 홀로 외롭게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장례식은 한산했습니다. 형식적으로 몇 명이 와서 절을 했지만 진심으로 슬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이제 마을이 평화로워지겠네. 이것이 이간질하는 사람의 최후입니다. 아무도 그리워하지 않는 죽음, 아무도 슬퍼하지 않는 이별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진실은 어떻게 해요? 누군가 잘못하고 있는데 그냥 두고 봐야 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을 말할 때는 세 가지를 점검하라고 말입니다. 첫째, 그것이 진실인가? 둘째, 그것이 필요한가? 셋째, 그것이 친절한가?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할 때만 말을 해야 합니다. 진실이지만 필요하지 않거나 진실이고 필요하지만 친절하지 않다면 침묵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말하느냐입니다. 만약 어에 대한 문제가 있다면 어에게 직접 말해야 합니다. B에게 어의 이야기를 하는 순간 그것은 이간질이 됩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진정한 자비는 직접적입니다. 문제가 있는 사람에게 직접 가서 사랑으로 조심스럽게 말하는 것입니다. 뒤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의 문제를 말하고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아는 한 보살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절에서 봉사를 오래 하신 분이었는데 어느 날 새로운 불자가 계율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른 불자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려다가 문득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불자를 따로 조용히 불러 차 한 잔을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불교가 처음이시죠? 혹시 어려운 점은 없으세요? 새로운 불자는 그제야 자신이 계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보살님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고 새로운 불자는 감사해하며 고쳐나갔습니다. 만약 그 보살님이 다른 불자들에게 험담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새로운 불자는 상처받고 절을 떠났을 것이고 공동체는 분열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말의 사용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되 관계를 파괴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이간질의 업보는 단순히 인간관계의 파괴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 자체를 병들게 만듭니다. 이간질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들을 관찰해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늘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한 말들이 언젠가는 들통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쟁이가 자신의 거짓을 기억하느라 힘들어하듯이 이간질하는 사람은 누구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하느라 늘 긴장 속에 살아갑니다. 그들은 또한 의심이 많습니다. 자신이 남의 뒤에서 험담하듯이 남들도 자신의 뒤에서 험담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남을 배신하듯이 남들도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은 투사의 심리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을 세상에 투사합니다. 결국 이간질하는 사람은 자신이 만든 지옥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아무도 믿을 수 없고 늘 경계하고 항상 불안한 삶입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속으로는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한 심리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습관적으로 험담하고 이간질하는 사람들은 우울증과 불안장애에 걸릴 확률이 일반인보다 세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부정적인 말은 그것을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것을 하는 사람 자신에게도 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은 우리 자신의 귀로도 들어갑니다. 우리가 남을 비난하는 말을 할 때 우리의 뇌는 그 부정성을 흡수합니다. 하루 종일 남의 흉을 보고 험담을 하면 우리의 마음은 점점 어두워지고 무거워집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말, 화합하는 말, 칭찬하는 말을 하면 어떨까요? 우리 자신의 마음도 밝아지고 가벼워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뇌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말은 선한 마음을 만들고 악한 말은 악한 마음을 만든다. 우리의 말은 단순히 공기의 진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존재 자체를 형성하는 강력한 힘입니다. 제가 만난 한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직장에서 소위 정보통으로 유명했습니다. 누가 누구를 좋아하고 누가 누구와 사이가 안 좋고 누가 승진해서 누락될 것 같고 이런 이야기들을 항상 먼저 알고 전파했습니다. 처음에는 재미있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몰려들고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 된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오 년, 십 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분은 점점 우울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두려워지고 밤에는 불안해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중증 우울증과 공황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약을 먹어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상담을 받아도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 스님을 만나게 되었고 스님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보살님, 하루에 긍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말 중 어떤 것을 더 많이 하십니까?
그제야 그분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하루 종일 부정적인 말만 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남의 험담, 불평불만, 비난 이런 것들로 하루를 채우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분은 결심했습니다. 한 달만이라도 남의 험담을 하지 않기로 말입니다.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입만 열면 자동으로 험담이 나오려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때마다 입을 다물고 대신 긍정적인 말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한 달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울감이 줄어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두 달 후에는 공황 발작의 빈도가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석 달 후에는 약을 끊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님, 제가 제 자신을 독살하고 있었다는 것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제 입에서 나오는 독이 남을 해치기 전에 먼저 저를 해치고 있었던 거예요. 이것이 업의 신묘함입니다. 우리가 남에게 주는 해는 반드시 먼저 우리 자신을 통과합니다. 독화살을 쏘려면 먼저 그 독을 우리 손으로 만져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경전에 이런 비유가 있습니다. 이간질하는 말은 끓는 쇳물을 입에 붓는 것과 같다. 처음에는 그 뜨거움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화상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미 이간질의 업을 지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참회입니다. 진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죄를 짓고도 참회하지 않으면 그 죄는 커지지만 죄를 짓고 참회하면 그 죄는 작아진다. 참회는 단순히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참회는 다시는 그 행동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결심입니다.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현재부터 다르게 살겠다는 서원입니다. 두 번째는 보상입니다. 가능하다면 자신이 해친 관계들을 회복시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모든 관계가 회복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상처는 너무 깊어서 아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노력해야 합니다. 진심으로 사과하고 진실을 말하고 화해를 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업을 짓는 것입니다. 과거의 악업을 선업으로 덮어나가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화합하는 말을 하고 사람들을 연결하는 말을 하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한 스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흐르던 자리에 돌을 쌓는 것보다 새로운 물길을 내는 것이 더 쉽다. 과거의 나쁜 습관을 없애려고만 하지 말고 새로운 좋은 습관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렇게 실천했습니다. 매일 저녁 그날 했던 말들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험담을 했으면 공책에 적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은 그 험담했던 사람에 대해 한 가지 좋은 점을 찾아 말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평소에 비난하던 사람을 칭찬한다는 것이 입에 붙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계속하다 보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사람들에 대한 자신의 시각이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전에는 단점만 보였는데 이제는 장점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미웠는데 이제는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그 사람들도 자신에게 다르게 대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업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변하면 세상이 변합니다. 우리의 말이 변하면 우리의 관계가 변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변하면 우리의 삶이 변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입은 화복의 문이다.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의 운명을 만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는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 곁에만 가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희망이 생기는 그런 사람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들은 화합하는 말을 합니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말을 합니다. 너와 그 사람이 얼마나 잘 통할 것 같아. 그 사람도 너를 정말 좋게 생각하더라. 너희 둘이 함께하면 정말 좋은 일을 만들어낼 것 같아. 이런 말들입니다. 이런 말들은 마치 다리와 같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간질하는 말은 폭탄과 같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다리를 폭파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놓는 사람이 될 것인가, 폭탄을 던지는 사람이 될 것인가를 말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한 큰 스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스님께서는 평생 수행하시면서 한 가지 서원을 세우셨다고 합니다. 내 입에서 나온 말로 인해 단 한 사람의 관계도 해치지 않겠다는 서원이었습니다. 그 스님은 이렇게 실천하셨습니다. 누군가 와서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면 조용히 듣되 맞장구를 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험담의 대상이 된 사람을 만나면 험담한 사람의 좋은 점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보살님이 당신 걱정을 많이 하시더군요. 거칠게 말하긴 했지만 사실은 당신을 아끼는 마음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진실일까요? 어쩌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스님은 선택하신 것입니다. 진실 중에서도 관계를 회복시키는 진실을 말하기로 말입니다. 진실 중에서도 화합을 만드는 진실을 전하기로 말입니다. 그 결과 그 스님 주변에는 늘 평화가 있었습니다. 절에 갈등이 생기면 사람들은 그 스님을 찾았고 그 스님의 한마디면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그 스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 스님께서 입적하셨을 때 장례식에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모두가 진심으로 울었습니다. 그 스님이 평생 만든 것은 돈도 명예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신뢰였고 화합이었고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유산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기억하기를 바라시나요? 그 사람은 항상 남의 이야기를 하고 다녔지라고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그 사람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따뜻한 사람이었어 라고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이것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선택입니다. 오늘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러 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맞장구를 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대화를 다른 방향으로 돌리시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이 누군가에 대해 불만이 생긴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그 불만을 토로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사람에게 직접 가서 대화하시겠습니까? 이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우리의 업을 만들고 우리의 운명을 만들고 우리의 인생을 만듭니다. 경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되고 큰 탑도 한 장의 벽돌부터 쌓인다. 우리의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창한 계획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단 하루만이라도 이간질하는 말을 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오늘 하루 화합하는 말을 한 번이라도 해보는 것입니다. 너희 둘이 정말 잘 어울린다. 그 사람이 너를 좋게 말하더라. 같이 있으니까 분위기가 정말 좋다. 이런 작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말은 향기와 같아서 멀리까지 퍼진다. 우리의 화합하는 말 한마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멀리, 훨씬 더 오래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젊은이가 스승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예전에 많은 이간질을 했습니다. 그 업보가 너무 두렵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업을 소멸시킬 수 있습니까? 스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깃털로 가득 찬 베개를 가지고 산 정상으로 올라가거라. 그리고 베개를 찢어 깃털을 바람에 날려보내거라. 그런 다음 그 깃털들을 모두 주워오너라. 젊은이는 산 정상에 올라가 베개를 찢었습니다. 수천 개의 깃털이 바람에 날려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젊은이는 깃털을 주우려 했지만 불가능했습니다. 깃털들은 이미 멀리 멀리 날아가 버렸으니까요. 젊은이는 빈손으로 스승에게 돌아왔습니다. 스승님, 불가능합니다. 깃털들을 다시 모을 수가 없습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 말들이다. 한번 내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 이미 퍼져나간 험담과 이간질의 말들을 되돌릴 수는 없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라. 비록 날아간 깃털을 주울 수는 없지만 너는 지금부터 새로운 씨앗을 뿌릴 수 있다. 화합의 씨앗을, 사랑의 씨앗을, 신뢰의 씨앗을 뿌려라. 그 씨앗들이 자라나면 언젠가는 과거의 가시밭을 덮는 아름다운 숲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희망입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현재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를 바꾸면 미래도 바뀝니다. 이간질의 업보는 무겁습니다. 고독, 불신, 관계의 파괴, 마음의 병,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다르게 살 수 있는 선택권 말입니다. 오늘부터 화합하는 말을 하십시오. 사람을 연결하는 말을 하십시오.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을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주변에 사람들이 모일 것입니다. 신뢰가 쌓일 것입니다. 사랑이 자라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의 인생이 끝나가는 그 순간 여러분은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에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여러분이 남긴 화합과 사랑의 유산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가슴에 남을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명확합니다. 선한 말은 선한 업을 짓고 선한 업은 선한 과보를 가져옵니다. 우리의 입은 축복의 문이 될 수도 있고 저주의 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선택하십시오. 여러분의 입을 축복의 문으로 만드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 주변 사람들의 삶도 이 세상도 조금씩 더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말 한마디에 더욱 신중하고 더욱 자비롭고 더욱 지혜로워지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